네, 아직 세 시간 남았어요.
그거 레오제이 그거 알아? 오늘 오오티디 소개하자.
어떻게 내가 뭐 해야 돼?
그냥 오늘 뭐 어디 브랜드인지 이렇게 말해줘.
아, 기억이 안 나는데?
뭔지 알지?
가죽 자켓은 이제 자라 거고요.
시장에서 사왔는데 귀엽죠?
양말이 정말 멋져요.
맞습니다. 그래서 캐리어 안경은 이제 어, 불란서 안경이라는 <laughs> 곳에서 저는 먼저 베이스로 얘를 발라줍니다.
안경은, 안경은요?
화장실에서 응.
집중하세요. 자, 요렇게.
아니, 일단 언니 What's in my bag이라며.
저 오늘 립을 소개해주고 싶었어요.
아니, 가방을 먼저 소개하고 거기서 이제 파우치나 이런 게 어.
내 가방을 소개. 저는 이제 미니 잔스포츠 이런 가방입니다.
연락 안에 뭐 들었는지.
그리고 이제 아이패드.
망고 산, 산책 가방 아니야.
망고 이거 맞을 것 같다, 그냥.
그리고 여권, 파우치. 자, 파우치 안에는 체린이를 위한 물티슈를 제가 또 챙겼어요. <laughs> 체린이가 <laughs> 급동이 와가지고 이제 휴지도 이렇게 귀엽게 챙겼고, 인공 눈물,
얘는 약간 언니만의 어, 언니 스타일 아니야.
여성
또 제 지갑이랑 지갑, 지갑은 이제 캉고르
어, 지갑 뭔지 소개해주세요.
어? 언니 왜 프라다 안 했어?
아, 그니까. 너 마땡키만 했어?
이렇게 있습니다.
나를 막 무시하네.
<laughs> 왜 여기 지갑?
훌륭한
자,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립. 저는 이제 처음에 베이스로 이제 이 맥을 바르는데요. 요거를 바르고요.
뭔지 알려줘야지. 그냥 우리가 다 읽어야 돼.
음, 바닐라코.
아, 어, 립을 세 개나 발라요?
네, 이걸 바르고 얘를 바르고 이제 얘를 마지막으로.
아, 상어 입에
저 훔치고 싶은 입술이.
그리고 저는 요, 요런
그게 있었네요.
그 카메라를 이렇게 좀 가까이서 언니만 찍은 거 어때?
언니,
지금.
언니는 이런 냄새 좋아해.
아, 약간 베이비 파우더.
어, 맞아, 맞아.
아, 베이비 파우더?
그래서 언니는 핸드 워시도 베이비 파우더야.
언니 핸드 워시도 써?
아, 어, 언니 근데 핸드 워시도 없어?
그럼 아니 화장실 갈 때 안 씻어?
아, 가지고 다녀? 아니, 씻는데 거기 있잖아.
거기 있는 거 쓰지?
이거는, 이건 알코올이야. 변기 숙취. 언니 약간 좀 그런 거 있어.
아, 그니까.
엉덩이 그렇게 소중해? 엉덩이에 뭐 금 발라놓고 다녀?
굉장히 좀 서.
나 그냥 싸는 거야.
어, 알코올과 세, 세척.
아니, 그 키링도 소개해줘.
키링은 용.
용의 해여서 용이야, 설마?
그런 거 생각 안 했는데. 저 땡기더라.
그럼 여기서 이제 가장 최애템.
언니는
야, 나연이 진행 잘한다.
그러게.
나 이런, 나 이런 거만 많이 봐.
거의 뭐, 세상에 이제.
가방에서 최애템? 언니는 그러면은 하나만, 딱 하나만 골라야 돼?
꼭 추천, 꼭 추, 어, 꼭 추천하고 싶은 거. 이거 꼭 사세요, 이런 거.
그럼 나는 이 립을 꼭 추천하고 싶어.
어디 거?
요즘 에스쁘아.
어.
어, 나 언니처럼 될 수 있어?
나처럼 볼 수 있어.
훔치고 싶은 입술?
진짜 대박 사건.
어. 그리고 이것도 해줘야지. 체리가 선물해준 어때?
아, 귀엽다.
어. 사실 내가 고른 건 이 디자인이 아니었지만 입, 어, 입 닥치고 그냥 받았다는 거.
하지만 귀엽잖아. 일체형으로 오해도 막 진짜 진짜다.
어.
미안해, 몰랐어.
이거 언니는 끝났어.
좋다잉. 오케이.
라임 해봐. 하려니까 되게 민망하지?
음, 이거 좀 가까이서 하면
카메라 욕심까지 있어.
<laughs> 이건 너무.
나연아, 자기소개 좀 해줘.
안녕하세요.
어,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저는 유나이 이십이 살이고요.
네, 어디 사세요?
대관령이.
아, 감자야.
아, 우리 언니가 이거의 그 주인님이잖아.
어.
어떻게 만나게 된 건지 해줘.
아, 마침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또 우리 관계가 어떻게 됐는지. 그러면은 일단 그럼 체린이 먼저 소개를 할게. 일단 체린이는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laughs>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제 언니가 있는데 이제 어 거슬러 가야 돼.
거슬러 가야 돼.
이제 제 언니가 쟤랑 친구인데 아주 그냥 제 이- 아직까지도 인생 친구예요.
아, 아.
베프. 그냥 말을 하지 않아도. 근데 어떻게 하다 이제 제가 이디야에서 카페에서 일을 하는데 <laughs> 얘가 이제 갑자기 들어온 거야. 얘가 이제는 좀 언니보다 얘를 더 많이 만나고 있다 이런 느낌?
어. 그 언니가 몇 살이지?
또 얘 내가 지금 스물일곱이니까 같이
아, 오케이. 오케이, 바리.
음, 스물여덟이잖아.
스물여덟이니까 어, 그렇게 되는 거고, 이제 나이미는 이제 이디야에서 제가 일할 때 스무 살, 열아홉 살 때 이디야에 들어와가지고 같이 일을 한 애였는데 이제 되게 그때는 순둥순둥하고 그냥
거짓말 치지.
말도 할 줄 모르고.
어, 말도 할 줄 모르고 되게 어, 귀여운 아이였는데 요새 이제는 좀 지 할 말 다 하고
귀여운 아이였는데, 남자를 너무 밝게.
남자를 밝히지만 어, <laughs> 나이미의 What's in my bag.
남, 남미세요, 그냥. 네. 이 가방은 팔렛 가방이고요.
그걸 뭐라고요?
귀엽다.
팔렛 가방.
나이마 너 바지도 한번 보여줘.
아, 아, 그 오티디 찍을 때 좀 이따 제대로 찍.
아, 오오티디 또 있어? 알았어.
코너가 많아.
알았어.
가방 소개부터 다시.
어, 어, 어. 어. 어떡해?
이 가방은 팔렛, 팔렛 가방이고요. 이거는 일본 맥도날드 해피밀.
일본 맥도날드에서 하신 거 받으신 거예요?
네. 아주 구하기가 힘든 겁니다.
음, 언제쯤 받으신 거예요?
이건 저저번, 아, 일월 달에 받았습니다.
어, 얼마 안 되셨네요.
네. 이건 제 에어팟 맥스고요.
무슨 사진이죠?
이거는 유니클로 유티 사고 받은 스티커입니다. 그 존나 더러우니까 자세히 안 보여드릴게요.
아, 네.
또 이거는 충전기 들어있는 파우치.
헬로키티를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네.
지갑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건 지갑.
어.
여기 파스모, 여기 푸딩핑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동전 지갑.
어머, 너무 번잡스럽다. <laughs>
음.
동전 지갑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보조 배터리 파우치. 저 파우치를 좋아해서요. 네, 너무 좋아하신다. 그리고 이거는 제 화장품 파우치. 화장품 뭐 쓰세요? 겁나 많아요. 여기서 추천템만 알려드릴게요. 네.
아, 요거 좀 추천합니다.
그게 뭐죠?
글린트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
네.
하이라이터 어디다 사용하세요?
여기 코, 여기, 여기 눈 앞머리.
효과는 좀 있으세요?
완전 막 햇빛 막 자원형이에요.
아, 오. <laughs> 그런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거.
추천인가요?
네, 완전. 이거 세, 세, 세 통째 쓰고 있는데요.
한번 발색 보여주시겠어요? 세 통이요?
네. <laughs> 입술 발색. 이건 베이스 립으로 참 좋아요. 제가 가을, 네, 가을 뮤트인데 레이다운 이거 꼭 사세요.
어, 베이스 립으로. 가을 뮤트인가요?
그리고 이거는 제 디토 카메라요.
어머, 귀여워.
이것도 만들었어요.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또 이거는 제 라이언 에어팟의 맹구 키링. 이거는 라무네 캔디입니다.
그건 뭐죠?
아, 이거는 사탕이에요.
박하사탕 같은 건가요?
아니요, 하나 드셔보세요.
말로 해주시겠어요? 어머, 손에 막 묻는다.
네.
응?
네.
양맛 나는데?
네. 달달하이.
제 스타일 아닌 거예요.
끝이에요. 아, 여권 보여드릴게요. 전 초록색 여권이에요.
이거 다 저기 푸푸공주가 <laughs> 선물해준 겁니다.
언니 차례야.
어, 나 가방 들어오는데?
어, 갖고 와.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신단 말이야.
그러니까.
푸푸공주.
언니 가방이 뭔지부터 일단 소개해줘. 맞아.
안녕하세요.
제대로 한다.
제 가방 빅샷이고요. 여권,
啊，
지갑, 아, 요것은 핸드크림.
오,
어, 냄새 한번
조말론이요.
조말론, 조말론 거야.
맡아봐도 될까요?
아, 저도 한 번씩 발라주셔야 돼요.
응.
냄새 한번 맡을게요. 어.
오, 오!
이 뭐 벌,
언니 향이 굉장히 강한 걸 많이 쓰네.
birthday present로 받았습니다.
오.
핸드폰. 나도. 이거 저 거울.
오, 오. 저, 저렇게 큰 거울이?
음.
아,
이, 이거, 이거 어디 가방인지 소개. 맞아.
이거 찰스 키스예요.
아, 이렇게 내부 이렇게 보여줘, 가방.
그다음에 멀티백 and 필카.
오, 갬성. 아, 나 필터 사운드 나는 걸 까먹었네.
Yeah.
언니 이거 만져봤어?
This is my Sony.
음.
오, 흰색 쓴 아이, 아이패드. 오, 아이패드.
응,
최애템을 골라줘.
맞아. 꼭 소개하고 싶은 거.
요거
그건 뭐야?
뭐야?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쓰고 있는 파데고요.
정샘물?
더럽네. 어.
와,
최근에 샀어요.
어, 뭔데?
저 뭔데? 뭐야? 어디 거야? 왜?
메이크업 뭐야 뭐.
오, 뭔데?
뭐 하는 건데?
틴트?
응. 립스틱.
오, 오, 뚱뚱하다.
오,
나 끌게요.
오해하지 마, 오해하지 마. 그건 뭐예요?
I, I love 정샘물.
그거 뭐예요?
아, 요즘 트렌드 알죠?
마셔.
이거.
어, 나도 그거 있다.
야, 우리 장난하냐? 난 없잖아.
나는,
언니 일본 가서, 왜냐면 내가 이걸 왜 두 개나 챙겼는지 알아? 다 챙겨오려다가 요새 일본에는 여기에 캐릭터 있는 거 있지?
나 이거야. 어, 뽀뽀뽀.
어, 이, 이게 유행이야. 우리 가서 사자 언니.
음.
그리고 저는 씻을 때 요게 없으면 잘 못 씻어요. 왜냐면 이걸 머리를 틀어막고 그 몸을 샤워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무조건 가져.
그럼 그게 없었으면 어떻게 씻으신 건가요?
왜?
안 씻으시는 건가요? 저게 없어도?
아, 이게 항상 있어요.
근데 그걸 틀어 막으면은 몸만 씻고 머리는 안 감으세요?
그러니까 머리를 씻고 아, 머리를 샴푸를 하고 그 트리트, 트리트먼트 하고
해명하세요.
아, 고정시켜 놓을 때.
이거 싸, 싸맨 다음에 몸을
아,
아,
싹 하는 거지.
오케이, 바이.
끝.
더 마셔.
안녕. 네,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다 잊지 못할. 언니 여기 알지? 이거 지나가면서 찍어야 돼. 나
그만입니다. Dear passengers, we will be landing shortly. Please fasten your seatbelts and return your seats and tray table to the upright position. Thank you.
Welcome to Japan. Hello.
아씨, 콧물 나.
<laughs> 왜? 어디 있어?
와, 유나임이다, 유나임.
어서 오소. 나리타 Airport.
어, 씨, 영어 왜 이렇게 잘하냐?
근데 원어민 아니야, 이거?
本日も지금 쓰는 게 정수물 그건가요?
맞아요.
어떤 점이 좋은 건가요? 커버력인가요?
음, 어떠세요?
아,
이게 밀착력이 엄청 좋다고.
밀착력이 좋으니까 밀착 제제도 해보죠.
어, 제 피부 같지요?
파스모를 충전하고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긴자역을 가려고 합니다. 아니랍니다. 지금 저희가 첫 끼를 먹고 있거든요. 편의점에서 참치 마요 삼각김밥을 샀습니다. 얘는 메론빵을 샀어요.
아니요.
여기 돈까스집 아니겠지?
왜 나는 그런 거 잘 많이 씻어서 그리고 나 존나 심심할 때 가끔 한 번씩
그 언니 소감 말해줘. 내가 카메라.
네, 안녕하십니까. 왜 저러노?
현장에 나와 있는. 저희는 지금 돈까스, 돈까스 덮밥? 식당 이름이 뭡니까?
존나 맛집.
소노 맛집인데요. <laughs> 여기 지금 줄이 정 상당히 길고 저희가 지금 한 시에 도착을 해서 줄을 서고 있는데 지금 몇 시죠? 자, 한 시 십사 분.
응.
십사 분 동안 줄을 서고 있는데 세 팀 정도 빠졌고 제 이분은 어제 아침부터 어, 이십사 시간 지금 공복제.
한 세 팀 정도 빠진 것 같아, 맞지? 이십사 시간 공복.
너무 지금 예민 그 자체고요.
재영이랑
우리가 지금 몇 시간을 기다렸어?
지금 우리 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한 시간 오십 분?
아, 아,
어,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로? 아,
음,
맑은 국수.
잔치국수 느낌인데?
이거 한 입 먹어볼게. 존나 기대되니까.
맛있어? 근데 젓가락으로 먹어? 미쳤어? 얼마야? 얼마?
이거 진짜 먹어.
미쳤다.
와, 왜 이렇게 맛있어?
아, 미안해, 나 못 기다려, 나.
응?
추우면 기다릴 수 있잖아.
저는 못 기다려요, 이제.
넌 또 기다릴 수 있어.
두 시간에? 우리가 추운데.
너
아니, 안 추우면. 안 춥고 안 피곤하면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김치가 존나 먹고 싶어. 이걸 뭐라고 맛을 표현해야 되지?
맵구나.
뭔가 달짝지근한 데리야끼 소스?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간이, 간이 딱 맞네, 맞지?
어때? 추운데 존나 차가운 거 마시니까. 와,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나 하루 종일 앉아서 이거 먹, 먹고 싶어.
이거
내 계란이 안 좋아하는 안 맛있고.
응. 응.
취소할 수 있으면 취소할까? 네.
근데 취소하면 그럼 저녁 안 먹어?
저녁 먹긴 해.
근데 그 주위에 가서 맛 먹는 거
숙소 가서?
주위에 가서. 살짝 현지 느낌만.
음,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나, 너 라떼 먹을 줄 알아?
한 모금 한 모금.
여기 이쪽으로 먹어봐. 부드러워. 뭔가 연한 것 같으면서 되게 고소해.
맵자 스무시?
어,
진짜?
먹어봐.
와, 진짜 맛있어.
나 매,
너 포카리 스웨트 시켰어?
음, 청량해. 먹어봐. 진짜 개맛있어. 언니 근데 나 우는 거 같지 않아, 조금?
행동.
텐동?
나 이런 느끼한 거 있어.
근데 그거 알지? 우리 아직 한 끼밖에 안 먹었어.
근데 모츠나, 야, 근데 모츠나베가 존나 느끼할걸?
대창 그거라며.
그러니까.
근데 내 돈까스를 먹어서 그런지 뭔지 알지?
우리 또 뭐 먹으려고 했어?
근데 얼큰하게 부대찌개 이런 거 먹고 싶다. 언니도 우리 너무 못 즐기고 있는 걸까? 아니, 근데 난 충분히 재밌었어.
난 좋았는데?
언니 안 재밌었어?
어?
언니 안 재밌었어?
나 너무 재밌는데 다들 별로 안 재밌었어. 아니야?
그러니까 서로 지금 다 그 생각하고 있었고.
아, 그래?
<laughs> 어, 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거기 욕조 있어? 야, 맞다.
있지?
있었지, 있었지.
우리 그 반신욕 해야 돼. 왜냐면은 오늘 너무 so tired해서 그거 정도 해줘야 또 돼. 왜냐면 하반신 마비 있거든, 지금. <laughs> 근데 지금 종아리부터 감각이 없어.
아니, 나는 이 발, 발가락 끝부터 거의 종아리 여기까지?
어.
그 절단난 기분이야.
아니, 절단이 너무 많이 된다.
<laughs> 진짜로. 무릎을 걷고.
어떡해.
우와. 우와, 야, 체리나 조심해. 야무지다. 당, 그럼요, 그럼요.
팽이버섯 좀 맛, 맛있으니까. 이거 존나 많이 할게.
그럼 무조건이야.
버섯?
버섯은 많이 먹어, 언니야.
아, 이거 종류별로 일단 담아볼게.
응.
오케이, 자리로 돌아가자.
됐어?
들리는데?
내 최애 맥주.
아니,
마시는 물은 안 주나? 시켜야 되나?
아, 여기 물 써있어?
Pay for water?
Water?
어? 저기 있대.
아, 고마워.
가져와 줄게.
언니는 안 먹어도 돼요.
알겠어.
고마워, 나이마. 거동이 불편한 언니들을 위해서.
진짜 거동이 너무 불편해. <laughs> 다리가 잘린 것 같아.
근데 나 발을, 그 발로, 그 다리로 안 올리고 내가 손으로 이렇게 끄집어 올렸어. 나이마, 이 고기도 뭐하냐?
그래서 저번에 엄청 많이 먹었어.
어때?
언니 혹시 나 물티슈 좀 주.
어, 가능해.
고마워.
아니야.
언니 휴족 시간만 하면 돼?
언니 그 핀도 사고 싶어.
존나 귀여워.
어.
우리 단체로 하나 맞추자.
맞추자.
나 폼폼푸린 있으니까 나 헬로키티 사고 싶어.
나는 짱구.
나는 가서 존나 귀여운 걸로.
그냥 귀여운 거.
어.
지대 뽕빨?
아니, 봤는데 우리 존나 지쳐 보여.
우리 오전에 찍은 거랑 지금 상태 많이 다른 거 알아?
아니, 우리 내일은 잘해보자.
응.
내일 뭐 할래?
근데 오늘도 잘하지 않았어, 나이마?
완전 잘했어, 우리.
왜냐면 언니들은 이제 잠을 자야 돼.
그니까.
아니, 커피로도 안 되네, 커버가. 옛날엔 됐다? <laughs> 근데 커피로도 이게 안 된다. 그지 않아, 언니?
안 돼.
언니 이거 줘?
맞네, 내가 커피를 마셔서 그런가 봐. 맞지?
너만 먹었어? 우리 다 먹었어, 이 자식아.
진짜.
먹어도 돼, 고기랑.
어, 고기 이것 좀 먹자.
이타다키마스.
잘
언니들, 우리 내일은 웃음 창, 웃음을 찾고 행복한 저녁 식사하자, 어때?
어?
존나 맛있어.
존나 맛있어? <laughs>
<laughs> 그냥 존나 맛있어. 아, 몇 차 음악이야?
또 있어?
진짜 말이야.
밥도 있어, 여기?
어, 있어.
마지막에 볶음밥 먹을 수 있어?
아, 근데 나
근데 약간 좀 짠 거 같아. 먹어봐.
그럼 물을 좀 넣을까?
물 좀 타자.
먹어봐, 한번.
이렇게, 이렇게 야무지게 먹어도 돼?
어.
샤브샤브.
이렇게 찍어서 먹는 거야?
약간 불고기 전골 느낌.
이거 불고기로 돼야 돼, 우리. 음!
어때?
맛있어.
맛있지?
너무 맛있어.
맛있네.
우리가 이 행복을 느끼려고 이렇게 걸어 다녔구나 싶을 정도?
내가 아직 갈 길이 멀어.
근데 기차는 뭔가 생각보다 가 빨리 오지 않았어?
존, 존나 먹어.
지하철은?
막 엄청 오래 이동한 거다. 세 개 막 이런 식으로.
응. 언니들 오늘 내 예약 투어 어땠어?
너무 좋았어.
응.
그래? 내일부터는 다른 예약 투어 하자.
내일 우리 뭐 해야지? 시부야 스카이는 언제 가?
이십육 일.
오늘 며칠이야? 진짜?
너무 행복하다.
진짜 맛있지?
너무 행복해. 아니, 이 조합이 진짜 미쳐버렸어. 언니들, 우리 내일은 어땠으면 좋겠어? 아, 내가 근데 좀 해명쇼 할게. 그게 뭐냐면,
맞아, 아까 너 해명해.
그게 뭐,
야,
이거 어떤 잘못을
아니, 그,
밀착, 야,
저질렀는지.
아니, 근데 그것은 잘못이 아니라, 내, 내가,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아니, 뭐냐면, 아까 너무 힘든 거야.
밀착 취재. 음.
그래서, 아, 이들에게 지하철로, 아, 지하철이 아닌 택시로 가자면 어떨까? 이 <laughs> 생각을 들어서 그냥 얼마인지 확인해 본 거야.
음.
집에 가고 싶어서. 근데, 아까, 아, 그러면,
언니 혼자 갈 생각 안 했던 거지.
근데 이제 집에 가고 싶으면 얘기를 하자. 아, 왜냐면은 집에 보내줄 건 아닌데 그래도 뭔가 어, 중간에 뭐 카페를 들어가든지 잠깐 오늘처럼 약간 휴식의 시간을 주자.
아, 힘듦의 정도?
그렇게 한다면
그럼 내일 오후를 각자 시간
너 약간, 너 약간 원하는 것 같다, 나인아?
저녁 때 모이자.
너 우리 싫어?
아, 너 약간 그러니까 너 약간 혼자 원하는 것 같다.
너 우리랑 여행하기 싫으냐고.
그다음에 이거 먹어볼까?
좋아.
근데 왜 자꾸 각자 시간 갖자 해?
어, 그럼 내일 크로마치 가자.
그래, 어디 있는데? 근데 난 너가 가자는 데는 다 가고 싶어.
우린 지금 다 가고 있잖아, 지금.
야, 너 가자는데 우리 안 가는데 어딨냐? 맞지 않아?
고마워.
맞아.
아, 근데 이게 좀 당연한 거긴 한데, 또 만약에 나이가 가고 싶었던 데가 있는데 우리 힘들어도 못 가, 또 마음이 또, 응, 또 그렇단 말이야.
나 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
왜? 야, 그냥 엄마 옷이라 그래. 뭘 이러니 가서? <laughs>
이제 그럼 너랑 여행 절대 안 가준다?
그래? 좀 그렇다.
종류별로.
음. 대관령에서?
양떼 목장, <laughs> 사명 목장이랑. 내가 줄 서지, 근데.
사람들이?
언니도 아무튼 내일도 힘내보자.
그래.
화이팅 하자.
고마워, 언니.
우리 아무것도 아니잖아, 맞지?
고마워. 이, 근데 이 콩나물은 안 익어도 다시 넣을게.
고마워, 언니.
<laughs> 미안.
미안해.
아니야.
K 디저트? 아, 막, 아, 아, 막, 아, 아.
왜? 언니 너무 힘들어?
언니 이제 막, 아, 먹어줘, 제발.
이 만두 먹어도 될까?
먹어봐. 어떤지 먹어봐. 채린이 일 인 먹방 찍어도 돼, 지금? 이렇게?
음.
어때?
그렇게 만다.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이걸, 이걸 먹어볼래.
음, 이 소스가 맛있나 봐.
스키야키.
음.
음, 음.
맵죠, 우마이.
정말? 얼마?
근데 우리들 뭔가 이렇게 힘들었고
그래? 약간 컵누들 먹는 거. 뭐라고? <laughs> 힘들어.
코드가 맞아서 행복할 수 있는 거야, 맞지?
맞아.
긍정회로 돌리자 좀.
완전히 일본어 원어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언니 의미야. 아니 immigration 통과할 때부터 맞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네 아무도 고맙다 안 했잖아.
나 thank you라 했어.
Thank you 했어?
아, 안 했다. 싸가지 없어.
난 thank you라 했어.
근데 생각해봤을 때 내가 만약 외국인 손님을 받아? 근데 그 사람이 thank you라고 하잖아? 그럼 나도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거야. 그렇지 않아?
내가 한국어로 해.
누가 오든.
나도 나도 아 너 줌 그 모든 걸?
어, 얘는 이디에서 주문 받을 때 외국인 영어 하는 사람인데, 어, 먹고 가세요?
어떤 거 드릴까요?
이렇게 물어봐. <laughs> 먹고 가세요?
너 세종대왕님이 나오시겠다 진짜.
가져가세요?
너 기특해가지고.
얘 때문에 기특해가지고. 요즘 아까부터 존나 짰는데 너네가 다 괜찮다고 해가지고.
우리 안 볼 거 아니잖아.
우리 평생 봐야 돼. 우리 또 다음 베트남 가야 되잖아.
우리 왜 평생 말을 지우고 베트남 베트남에서 결정되는 거야? 평생 갈지 그 일본에 끝날지.
이게 맞, 이게, 그러니까 화요, 근데 아까 블루보틀 안 갔잖아?
아, 이 마지막 테스트. <laughs> 먹고 싶어. 어.
제 집에
근데 나 진짜 아무 생각이 없었어. 그냥 걷기도 싫고. <laughs> 그래서 뭔가 집에 가고 싶지도 않은 거야. 왜냐면 집에 갈 여정이 너무 힘들게. <laughs> 너무 무서워서.
응,
야.
갈게.
네, 뭐. 연습 많이 해서 그래.
어, 연습을, 연습도 안 하고.
내가 연습하니까.
아니야, 이렇게 못 찍은 거는 그 뭔지 알지? 이날 정신없어서 그냥 들어옴. 카메라 언니
언니 주려고. 그게 아니고 유나임이 옆에서 그냥 개 쳐집는 거야. 나 존나 라이벌 의식 느껴가지고 <laughs> 개 집어넣었다니까.
어, 몇, 몇만 보 걸었는지 확인해봐야
몇만 보 걸었어?
뭐, 아유, 이만 보밖에 안 걸었다.
나 볼게. 나, 어, 나도 이만 보네. 근데 이것 봐, 목을.
이만 보?